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살펴봐야 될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자료를 찾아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으니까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세요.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는 좀 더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다, 파이코인 관련 뭐 상장 일정이나 공시나 내용들 올라오는 대로 바로바로 공유받고 싶고 실시간으로 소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건 필요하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함께 계신 이 무료 소통방이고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금전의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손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러면 그냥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끼리 함께 소통하고 정보 공유하는 방이에요. 필요하신 분들만 사 번 남겨주시고.
네, 여러분들 저도 삼 년 넘게 혼자서 매일매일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한 천오백삼십오 개 정도 채굴을 했고 아직까지도 매일 초록색깔 버튼을 누르면서 채굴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파이 네트워크 다운로드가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낸스를 능가했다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내용 살펴보시면 디지털 통화 가격이 급격하게 변동할 수 있는 상당한 변동성을 갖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혼란 속에서도 놀라운 성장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하나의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모바일 장치를 통해서 사용자 친화적인 마이닝 경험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인 파이 네트워크죠. 그리고 이게 지금 인상적인 업적을 달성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앱 다운로드가 세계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낸스를 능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바이낸스 거래소를 사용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받았던 횟수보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 채굴을 위해서 이 다운로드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암호화폐 거래소 플랫폼 중 하나가 된 바이낸스 앱 다운로드 인기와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파이 네트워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가장 눈길을 끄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 하나가 되었고, 암호화폐 산업은 여전히 불안정하지만 바이낸스를 능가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다운로드 성공은 이 프로젝트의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 바이낸스에서도 지금 파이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관심을 갖고 있죠. 바이낸스가 파이 네트워크를 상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전에 이미 이야기가 나왔어요. 다만 오픈 mainnet을 출시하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실제로 파이 네트워크와 바이낸스가 협업 기회 탐색을 위해 토론을 했었어요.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와 창펑 자오가. 그래서 어쨌든 open mainnet이 지금 전제 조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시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유월 이십팔일, 유월 이십팔일이 open mainnet 출시 예상이 된다. 유월 이십팔일은 open mainnet을 하기 위한 좋은 날이다. 그리고 포브스에서는 파이 네트워크 open mainnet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에 열릴 것이라고 확인했다라고 하면서 유월 이십팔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어요. open mainnet 시작되고 나면 상장까지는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내용 살펴보기 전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이렇게 기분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끝까지 채굴하시라고, 지치지 마시라고. 저도 지금 혼자 삼 년 넘게 채굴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말씀드리죠. 저는 매일매일 이 파이코인으로 뭘 살지 뭘 할지 항상 기대하면서 채굴을 한다고. 저한테는 이게 원동력이기 때문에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원동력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끝까지 채굴하시길 바라고, 채굴 전이신 분들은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 채굴해서 손해볼 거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내용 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에서 부자가 되는 일곱 가지 팁이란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고, 좀 당연한 내용들이긴 해요. 그래서 이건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조기 가입, 그러니까 일단 빨리 가입을 해라 라는 거고, 자, 두 번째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초대 코드가 있어요. 초대 코드를 써주면 채굴을 하는 사람 그리고 채굴을 새롭게 진행하는 사람 둘 다 그 추가 보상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하자라는 거고, 그 다음으로는 이 커뮤니티에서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자라는 거고, 그 다음은 마이닝파이의 일관성을 유지하자. 그러니까 채굴을 꾸준히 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앱을 업데이트를 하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부를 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현실적이고 인내심을 유지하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마음 급하게 먹을 거 없이 차분하게 채굴해 나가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끝까지 채굴하시고, 이런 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시거나 난 혼자 하기 좀 지친다 하시면 그냥 무료 스토어에 들어오세요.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파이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